갑시다! 첫 번째! 첫 번째 조지고! 두 번째! 두 번째 조지고! 세 번째! 아, 이 양반들아! 이거 엄청 빨리 가는데? 어. 아, 말려야지, 이 양반들아. 지금 족발 중짜 세 개 날라갔네. 아, 네. <laughs> 오늘 이거 뽑기 하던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항온의 경각. 뽑기를 서버당 백 개씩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네. 경험치 삼 퍼센트짜리, 야, 경험치 삼 퍼센트짜리 부츠인데 이거를 하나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고 있네. 파는 사람 없나? 벌써 몇 개 뽑았네? 열여섯 개 뽑았네? 와, 이거 뽑은 사람들이 있구나. <laughs> 그렇죠. 이게 정말 가성비로 개떡 같은 부츠인데 이거 나 아무도 안 뽑을 줄 알았는데 열여섯 명이나 뽑았어. 내가 보기에 저거 핵과금러들이 그냥 폭탄 던지기용으로 뽑은 것 같은데 이거 한 번 뽑기 하는데 얼마죠? 백오십 개? 삼백육십 개가 십만 원 잡고 한 사만 원? 한 번 클릭에 사만 원? 확률은 칠 퍼센트. 열 번에 나오면 사십만 원. 아, 이거 사십만 원 이상 하기 좀 아까운 부츠인데? 경험치 삼 퍼센트 이거 와, 사십만 원 열 번 안에 안 나올 거 아니야. 아무리 못해도 한 삼십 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백이십만 원. 와, 백이십만 원짜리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한 번 클릭에 어, 족발 중짜. 어, 족발 중짜 하나씩. <laughs> 아, 파는 사람 없겠지? 몇 번만 해볼까? 파는 사람이 없네? 어, 내가 직접 뽑아야 될, 맞죠? 어, 원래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파는 거잖아. <laughs> 야, 이거 몇 번 만에 나올라나. 아, 일단 백만 원 결제해서. 결제는 일단 했다. <laughs> 결제는 해놨어. <laughs> 뽑아서 뭐하냐고. 경험치 삼 퍼센트 더 먹으려고. 아니, 이게 내가 왜 망설이냐면, 아, 이게 어떤 느낌이라 그래야 되지? 아, 이거를 어디다 비교할 때가 걸어가긴 귀찮고 버스 타긴 아깝고 <laughs> 그러나. 투표해라고. 투표 안 해보나 해보나 무조건 해라고 나오지. 여러분들 내 거 아니다 빨리 발라라 빨리 사라 항상 그러잖아. 투표는 해보나 마나 백 퍼센트 빨리 뽑기 해라고 나온다. 어, 여기 투표를 한번 했는데, 예, 역시나 압도적으로, 예, 육십칠 퍼센트 뽑기를 빨리 해라고, 예, 이렇게 투표가 나왔네. 자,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어, 얼마 만에 나올지. 이거를 만약에 하면 나올 때까지 해야 돼. 예를 들어서 뭐 한 열 번 했는데 안 나왔어. 한 번 클릭에 사만 원, 열 번이면 사십, 스무 번이면 팔십. 보통 한 백만 원 안에 나오면 잘 나온 거고, 백만 원 넘어가면 이제 똥손 되는 거지.
말도 안 되게 한 방에 나오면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거고, 안 할 거면 아예 안 하고 할 거면 나올 때까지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오십만 원씩 끊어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나는 이런 거 한 방에 나온 적 한 번도 없는데 한 방에 나올라나? 야, 그렇죠. 지금 이 제가 뽑으려는 부츠가 나중에는 완전 똥값 될 거예요. 뽑는 데는 한 백만 원 이상 들어갈 것 같은데 나중에 거래가는 뭐 일, 이십만 원 하지 않을까 싶네. 정말 열렙 하실 분들, 핵 가금러들이 저거 하나씩 뽑는 거지 일반 유저분들이 사냥할 때라든지 뭐 그럴 때 뽑는 거는 아닌 것 같아, 제가 보기에. 그래도 일단 백 레벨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더 빨리 가기 위해 한 열두 번 시도할 수 있겠네요. 자, 결속의 부츠가 과연 한 방에 나올까? 열 번 안에 나오겠다고? 열 번 안에만 나와도 돼. 열 번 안에 나와도 잘 나오는 겁니다. 일단 세 번씩 가볼까? 어허. 자, 갑니다. 칠 퍼센트 확률 전섭의 한정 백 개. 지금 열일곱 개 뽑았네요. 과연 한 개가 태산군주한테 올지 가봅시다. 누구를 똥손으로 하나. 자, 세 번씩 갑시다. 첫 번째! 첫 번째 조지고, 두 번째! 두 번째 조지고, 세 번째! 아, 이 양반들아. 이거 엄청 빨리 가는데? 어. 아, 말려야지, 이 양반들아. 지금 족발 중짜 세 개 날라갔네. 아, 네. <laughs> 어? 어? 족발 중짜 세 개 날라갔어. 아, 이 양반들아. 말렸어야지. 아, 네. 반대로 가야 되겠다. 저기에 수맥이 흐르는 것 같아. 반대로. 누구야? 한 방에 나온다는 사람 누구야? 자, 세 번 깡했다. 네 번째! 어허! 네 번 깡. 자, 연속 두 번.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깡. 여섯 번째! 여섯 번째 깡. <laughs> 와, 야, 내가 이거를 또 하고 있다니. 와, 에이씨 경험치. 어허. 여섯 번 깡했다. 점점 섭섭해지고 있다. 여섯 번을 깡하다니. 터가 안 좋아. 옥상으로 가야 되겠어. 신선한 공기 좀 맡아야 될 것 같아. 괜찮아요? 음, 괜찮아. 아이, 괜찮아. 열 번 안에만 나오면 돼. 아직 네 번의 기회가 남았어. 한 번 깡 조지고, 그러면 일곱 번 조지고, 연속으로 세 번 해봅시다. 갑니다. 자, 일곱 번째! 일곱 번째 깡. 좋아요. 자, 이게 세 번 안에 나오면 됩니다. 누군가가, 어, 누군가가 멘트 뜬다. 자, 여덟 번째! 깡! 아홉 번째! 어허! 열 번째! 어이그. 아, 이 양반들아. 말려야지. 아, 나 섭섭한 양반들. <laughs> 어, 섭섭하다. 완전 섭섭하다. 어허. 내가 똥손이었다니. 어허.
지금 몇 번 실패했죠? 열 번 실패하지 않았나? 왠지 저 캐릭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맞죠? 다른 캐릭으로 아주 그냥 캐릭에 문제가 있어. 자, 열 번 실패했네. 어, 앞에 거 영상 삭제해. 어, 열 번 실패한 거 삭제하고. 자, 어, 그럼 멘트 다시 해야 되나? 어, 자, 신규 부추가 나와가지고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과연 한 방에 나올지. 자, 세 번 도전 가능하네요. 어, 세 번 안에 그냥 딱 뽑는 거 깔끔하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아, 그렇지. 한 번 깡하고 연속 두 번. 좋아. 자, 한 방에! 아이, 날랐네. 아, 날랐네. <laughs> 자, 연속 두 번 갑니다. 하나, 둘, 갑시다! 어허! 떴어! 봤지, 봤지? 두 번 만에 띄웠다. 어허! 어! 결속의 부츠! 와, 앞에 영상 그 삭제하고. 어. 자, 두 번 만에 떴습니다. 어, 봤지, 봤지? 아, 그렇지. 이게 바로 죽손이지. 음, 좋아요. 어, 뽑았어. <laughs> 어, 장난이고 총 열두 번? 열두 번 만에 나왔네? 칠 퍼센트 확률인데 열두 번 만에 나왔어. 맞죠? 열두 번 맞나? 그러면 평타 아니야? 여러분들? 근데 캐릭에 문제가 있는 거 맞는 것 같아. 내가 지금 캐릭 옮기고 바로 나왔잖아. 캐릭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자기 합리화. <laughs> 자기 합리화. 자, 결속의 부츠 열두 번 만에 뽑았네요. 잘 뽑았는지 안 뽑았는지는 모르겠어. 확실한 거는 이, 이 부츠는 아마 거래도 잘 안 되고 엄청 나중에 쌀 거예요. 어, 근데 정말 이거 핵가금러들 탄 던지기 용으로 예, 경험치 뭐 내가 전섭 일 위가 될 것이다 하는 분들이 다들 뽑고 있을 거야 아마. 아무튼 전섭 백 개 중에 한 개는 태산군주로 왔습니다. 뭐 레어 부츠 이런 것도 아니네? 색깔도 안 들어가 있네? <laughs> 네. 아니 색깔 좀 넣어주지 엔씨. 와, 이, 어허. 색깔도 안 들어가 있네. 일단 오는 만들어야지. 오는 뭐 한 방에 되지 뭐. 한 방에 오! 아이 사됐네. 아이 네, 이 양반이야. <laughs> 아, 네. 아, 사됐네. 한 방에 오! 번쩍! 아, 사됐네. 아, 네, 이 양반들이. 아. <laughs> 어, 끝까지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이 캐릭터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이 캐릭터 자체의 엔씨가 뭔가 남들보다 좀 뭔가 그 인챈트라든지 뽑기가 안 되게끔 뭔가 락을 걸어놓은 느낌? 그런 게 좀 있어요. 뭔가 좀 그래. 이런 건 뭐 한 방에 뜨죠. 음, 좋아. 어, 그 좀 자연스럽게 그 다 잘라. 음, 자, 한 방에 일단 삼을 만들어 놓고, <laughs> 자, 한 방에 이번에 안 뜨면 내 진짜 똥손 인정할게. 자, 한 방에 오! 번쩍! 아, 사됐네. <laughs> 와, 옛날에 그 돌장갑 생각나는데? 아, 옛날에 그 돌장갑. 와, 세 번을 사가 되네? 와, 아, 왜 그러는 거지 도대체 나한테? 엔씨, 아, 왜 그래? 자, 이번에 네 번째 번쩍! 아, 사됐네? <laughs> 아, 왜? 어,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와, 아, 섭섭하다. 아, 섭섭하다. 완전 섭섭하다. 와, 아, 왜 엔씨 왜 도대체 왜 나한테 왜 그래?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뜨지? <laughs> 이게 봐봐요. 이게 오 대 오 확률이야. 사가 될 확률이 오, 오가 될 확률이 오야. 오 대 오입니다. 근데 다섯 번 연속 사 될 리는 없어. 어, 정말 로또야 그거는. 오! 한 방에! 아, 떴어 떴어. 아, 그렇지. 어, 다섯 번이나 안 뜰 리가 있나? 이러면 좀 찝찝한데. 어? 한 방에 떴어! 요렇게 편집을. 아, 네, 섭섭하다. 완전. 와, 마지막까지 섭섭하네. 뭔가 섭섭하네. <laughs> 자, 신규 아이템 결속의 부츠 공개. 이거는 폭탄 던지기 용이기 때문에 굳이 뭐 고인챈트 필요 없고, 뭐 칠짜리 사면 나중에 경험치가 좀 더 올라가긴 하는데 그때 가서 하나 더 구입을 하든가 하고, 일단 이걸로 폭탄 던지기 하고, 어, 사용하도록 합시다. 아, 완전 충동 뽑기 했네. 아, 네. 어, 요약을 하자면 한 번 뽑기에 사만 원, 확률은 칠 퍼센트. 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열두 번 만에 나왔습니다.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는 정말 나중에 완전 똥값 돼. 이거는 뭐 거의 뭐 오쿠족 부츠에다가 경험치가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 폭탄 던지기 끝나고 구매하면 뭐 한 십만 원, 이십만 원에 팔 사람들은 없겠지만 아마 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 <laughs> 싸게 뽑은 거라고? 아, 좋아요. 어, 그런 멘트. 아, 군주님 축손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지. 나 이 양반들 또 섭섭하다. 결속의 부츠 완료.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